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어, 오늘 저희가 찍을 거는 음, 지금 이제 인도네시아 산호들이 좀 들어오고 있죠. 근데 인도네시아에서 아직까지는 어, 와일드 산호가 들어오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인도네시아에서 들어오는 거는 이제 culture, 산호를 일부 잘라서 물속에서, 바닷물 속에서, 실제 바닷물 속에서 키우는 거예요. 아무래도 바다에 있던 거니까 히치하이커들이 따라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를 사신 다음에 베이스를 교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어떻게 하는 건지 오늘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어, 필요하신 거는 지금 이 커터, 지난번에 저희가 자꾸 보여드리는 제품인데 리오사 커터고요. 그리고 산호를 붙일 수 있는 프렉세이션하고 reef glue, 이렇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준비물은 복잡하지 않죠? 이렇게 양식 산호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뭐 양식하는 거 잠깐 말씀드리면, 이 양식 산호들이 여기 보이시는 이런 이 베이스 있어요. 이 베이스가 뭐 시멘트로 된 것들도 있고 약간의 좀 점토 같은 것들도 있는데, 그런 베이스를 이렇게 호떡처럼 많이 만들어 놓고 그걸 가지고 산호를 일부 잘라서 이렇게 에폭시 같은 걸로 붙여 가지고 물에다 담가 놓거든요. 바닷물에다가. 이제 이 실제 인도네시아의 양식장에 가보면은 우리나라 그 해안에서 양식하듯이 그 양식장들이 있어요. 그 땅을 일정 정도 정부에서 임대를 하고 사용기간에 따라서 돈을 내고 자기가 이만큼의 땅에다가 자기 산호를 심어 놓는데, 네, 지금 양식 산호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베이스 붙어 있는데, 이제 이게 뭐 업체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좀 단단한 걸 쓰는 데도 있고 좀 소프트한 걸 쓰시는 데도 있는데, 이제 에스피에스를 정말 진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 베이스를 많이 제거를 하세요. 왜냐면 이 양식 과정 자체가 바닷속에다가 몇 달 정도 이 개체를 키우는 거기 때문에 이 베이스 자체는 이제 실제 바다에 있는 라이브 락이랑 비슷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도 히치하이커가 딸려올 수가 있고 우리가 원치 않은 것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제거하고 수조에다 붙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요. 뭐 특별한 장비 대단한 건 필요 없고 이 커터 하나만 있으면 되고, 한번 잘라 볼게요. 툭 잘리죠? 툭. 잘라보면 이렇게 돼요. 여기는 베이스를 좀 이제 클레이 재질을 쓴 것 같아요. 만져보면 이렇게 진흙이 좀 묻어나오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게 이제 그냥 들어가는 것보단 좀 잘라내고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여기 보면 막 이끼 같은 것도 묻어 있고, 그리고 여기 주기해 놓은 거 이것도 좀 제거하는 게 좋으니까 이런 것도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놓고, 그리고 성장점까지 자르시면 안 되니까 잘 해서 최대한 이렇게 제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아예 다 제거를 했어요.
그러면 이 산호 그대로만 남아있고 이제 베이스는 거의 없어진 상태죠. 어, 이거는 잘 안 잘린다. 어, 잘랐다. 이게 처음에 산호 붙여놓은 에폭시 같아요. 최대한 깨끗하게 제거를 했습니다. 개도 있네. 잡았다. 개도 잡았습니다. 이런 게 처음에는 작은데 이거 되게 금방 커요. 그래서 더러는 무해한 개들도 있는데 또 어떤 개들은 또 털개들이 실제 숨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업 하시면서 이런 개들 없는지 좀 봐주시고요. 아무튼 그런 말이 있죠. 내 돈 주고 산 거 아니면 넣지 마라. <laughs> 예, 그 말 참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제거할 수 있는 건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다른 것도 좀 잘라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이 업체는 이걸 되게 세게 만들었네. 처음에 에폭시 이거를. 그래서 이거 자르기가 좀 힘들어요. 어우, 딱딱해. 네, 이제 이렇게 다 제거를 해서 산호만 완전하게 분리를 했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 한 베이스에다가 새롭게 붙여줄 거예요. 커팅 작업 다 하고 다시 깨끗한 물로 옮겼어요. 최대한 육안검사로 잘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 어디 뭐 웜 같은 거 없는지, 이상한 거 붙어 있으면 좀 떼주시는 게 좋으니까 좀 꼼꼼히 확인해 주시고요. 된 것 같고, 이제 여기다 붙여 보겠습니다. 일단은 대충 어떤 모양 만들 건지 한번 보시고, 이게 또 이거 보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산호 물 밖에서 작업하면 죽지 않느냐. 근데 뭐 실제 자연에서는 수면 위에 노출되어 있는 경우들도 있고, 산호들이 뭐 일정 시간 물 밖에 나와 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물론 뭐 짧게 하시는 게 좋겠죠. 근데 이제 잠깐 잠깐 이렇게 꺼내시는 거는 큰 문제는 없어요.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얘가 제일 크니까 얘부터 좀 기준을 잡아줘야 되겠다. 이전 영상을 못 보신 분들도 있을 거니까, 네, 지금 프렉세이션에 뜨거운 물 부은 상태고요. 이렇게 투명해지고 있습니다. 투명해지면 사용할 수 있는 상태고, 이 본드 쓸 건데 이것 좀 팁이라면 팁인데 저는 어떻게 쓰냐면, 이게 비닐 포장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 쓰실 때 우리가 손이 물에 묻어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만 딱 뜯거든요. 뚜껑 열리는 부분만 이렇게 해서 여기만 딱 벗겨서 쓰면은 이쪽이 계속 비닐 덮여 있으니까 물이 젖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래도 참고하시고, 먼저 본드를 뿌려주고요. 그냥 어느 정도 떼가지고 먼저 붙인 다음에 다시 본드 위에 뿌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먼저 자리를 딱 이렇게 꽂아주면 되죠. 이 상태에서는 이제 물 밖에 계속 있으면 안 되니까 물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물에 넣어주시면 한 보통 한 오 분 정도면 다 굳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하고 다음 거 한번 자리를 또 잡아 보겠습니다. 어떻게 할지. 요 정도쯤. 뭐 아까는 제가 물 밖에서 꺼내서 했지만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다 개체에다 먼저 본드를 바르시는 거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걸 떼서 반대로 여기다 붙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본드를 바르시고요. 그래서 물속에서 바로 붙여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붙었죠? 그리고 요거는 여기다 이렇게 붙여야 되겠다. 또 마찬가지 방법으로 해볼게요. 본드 바르고 떼서 붙여준 다음에 다시 본드 발라주고 물속에서 잡아줍니다. 네, 붙었죠? 이제 두 조각 남았으니까 이건 너무 삐죽 튀어나왔으니까 좀 잘라줄게요. 잘라주고, 네, 좀 모서리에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네, 붙었고요. 쪼가리 하나 남은 거, 네, 여기다 이렇게 마무리로 붙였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네 점의 culture를 이렇게 크게 한 점으로 만들었어요. 이거 한번 실제 수조에 넣어 볼게요. 네, 요런 느낌이죠? 뭐 이 정도면은 볼만한 것 같아요. 저쪽으로 옮겨야 되겠다.
아, 또 물고기들이 또 새로 산호 들어왔다고 또 검사하네, 검사. 고기들도 호기심들이 있어가지고 새로운 개체들이 오면 항상 이렇게 확인을 해보는 것 같아요. 실제 culture 산호를 베이스 작업을, 베이스를 바꿔보는 거, 베이스를 바꿔보는 작업하는 걸 보여드렸고요. 어, 뭐 내 수조를 좀 더 깨끗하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시작이 중요한데 처음에 들어가는 개체부터 계속 이런 식으로 처리해서 들어가면 보다 어, 좋은 수조 환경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오늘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